제 생일이라고 또 뭐 케이크도 보내주시고 뭐 카드에 저기 잘 적어주셨잖아요. 뭐 건강하게 오래 보자. 제가 오늘 오면서 봤는데 뭉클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 여기 아 날씨도 좋고 <laughs> 오기 싫더라고요. 진짜 우리 아들이 일곱 살인데 야 날씨 좋으니까 뭐 마스크 쓰더라도 뭐 저기 좀 나가 놀자. 왜냐면 형님도 그렇지만 평일에 좀 바쁘니까 뭐 잘 못 놀아주는 거잖아요.
저희 애들은 저랑 놀려고 안 합니다.
그래서 아 오래됐습니까?
어, <laughs> 지금 오 학년, 삼, 이 학년이기 때문에 뭐 집에서 노는 걸 제일 좋아해요.
아 역시.
코로나 시대에는.
아 뭐 이거는 뭐 나는 그렇게 가정적이지 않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되는 거예요?
음. 아, 그렇진 않습니다.
<laughs> 그런 건 아니고, 아 제가 보면 왜냐하면 이런 말씀 드리는 게 형님이랑 형수님이랑 그렇게 통화를 자주 하시잖아요 하루에.
<laughs> 그런 건 아니에요.
저 우리 뭐 집사람하고 통화하시는 거 보셨습니까?
저는 이제 와이프한테 관리받고 있습니다.
네. 아 역시 관리의 용대입니다. <laughs> 예. 아 오늘 우리 뭐 관리 잘하시는 노무사님 어, 모시고 뭐 다들 얘기를 나눠볼 텐데 결국에는 우리 저기 회사나 우리 근로자들한테 중요한 게 관리, 근로시간의 관리 아니에요? 그 그것도?
아, 그렇죠.
예.
내가 어, 어떻게 일을 하느냐에 대한 부분들은 뭐 근로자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가장 고민하는 부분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.
예. 예. 맞습니다. 예. 아, 이 근로시간 하면 하, 요즘에 진짜 다들 머리도 좀 아프시고 다들 좀 우리 사장님들 입장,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머리 아픈 거. 하지만 또 어떤 우리 노동자의 입장에서, 근로자의 입장에서 보면 내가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대목 아니겠습니까?
뭐 그런 대목도 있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.
네.
근로시간은 어쨌든 정한 거잖아요, 서로가.
네. 그렇죠.
어, 내가 이 일을, 일을 이만큼 하겠다.
네.
거기에 대해서 나는 합당한 임금을 받겠다 라고 서로 설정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견이 있으면 안 되는데, 실제로 저도 뭐 이천오 년부터 노무사를 하고 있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 근로시간에 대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.
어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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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기도 하고 원래 지금 근로시간을 얘기를 하려고 하면 근로계약서 얘기를 안 할 수도 없고, 그렇죠.
그렇죠. 임금 얘기 안 할 수도 없고,
임금 얘기 안 할 수도 없고. 그러면 결국에는 형님은 전문가라는 말씀이시잖아요. 다 근로시간 가지고 근로계약과 근로시간, 뭐 임금 다 통틀어서 얘기해 주겠다 오늘. 여기까지 뭐 봐도 되겠습니까?
그 뭐 저희가 각본을 <laughs> 가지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근로시간을 얘기하다 보면 여러 가지가 걸리겠죠.
네. 네. 그렇죠. 맞아요. 그래서 예.
어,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노무사 하면서 아, 이런 부분들은 참 근로시간인데도 계속 어렵구나라는 부분들을 김노무사랑 얘기하면서 여러분에게 좀 이런 화두도 좀 덜, 어, 나름대로 어, 던져둘 수 있고 저희도 다시 공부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. 음. 맞습니다. 예. 맞아요. 그래서 우리 지금 뭐 시청하시는 분이라 그래야 되잖아요. 이건 유튜브니까. 예, 시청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좋아요하고 구독을 그냥 바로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뭐 그렇죠.
왜냐하면 저희는 <laughs> 어떤 주제를 가지고 뭐 휴일이면 휴가 아니면 뭐 어떤 뭐 실업급여 요런 걸 가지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어떤 큰 사회적 주제나 주제를 하나 적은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파생된 어떤 문제점들, 우리의 노무사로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겪었던 어, 에피소드?
그렇죠.
이런 것도 얘기해주는 와중에 해결책을 좀 제시를 드리고 해나가야 되는 방향으로 좀 이끌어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뭐 저는 이제 여러 단체에서도 뭐 강의를 해보고 이렇게 할 때 보면 지금 김 노무사가 말하는 것처럼 어떤 주제에 대한 것들은 강의를 듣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그렇죠. 예. 예. 맞아요. 맞아요. 그거, 예.
왜냐하면 뭐 저도 이제 다른 단체에서는 테마별 노동법 뭐 이런 부분들로 해서 노동법이 워낙 방대하니까 하나하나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토막 내서 강의하는 경우들도 많거든요.
음.
근데 그런 것들은 내가 주제를 선정해서 그런 강의들을 듣거나 뭐 수강을 하시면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려고 유튜브를 하는 건 아닙니다.
맞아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사실 여기 계시는 최용대 노무사님은 연식이 굉장히 오래되셨어요.
음.
아까 말씀 은연중에 딱 말씀하시잖아요. 이천오 년 그냥 던져주잖아요. 요거는 이제 그렇게 되면 지금 몇 년입니까? 이천이십 년 아니겠어요? 자기는 이제 십오 년 됐다 이거야.
십육 년 차입니다.
아, 십육 년 차다 이런 거야. 아, 저는 저 뭐 설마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.
<laughs>
십육 년이면 예, 뭐 나이 차는 뭐 좀 많이 나겠습니다만 모르겠습니다만은 예, 연식이 엄청 오래, 예, 엄청나기 때문에 제가 도리어 모르는 거, 아, 경 이제 그 일을 하게 되면서 되게 난해했던 거 이런 걸 위주로 제가 문의를 많이 해서 암묵지를 쫙쫙 뽑아가지고 우리 다 같이 나눠 가지는 그런 유튜브가 돼야 되겠습니다.
아, 나이 차이는 별로 안 납니다. 파이브, 파이브. 아, 예, 예.
예.
그러니까 지식과 지혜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제가 뭐 여러분들보다 노동법적인 지식이나 이런 전문적인 지식은 상당히 높을 수 있지만 사실은 삶의 지혜, 우리 부모님들 보시면 그렇잖아요.
예. 음.
뭐 이제 예를 들면 고등학교도 안 나오시고 뭐 초등학교, 중학교만 나오셨어도 삶의 지혜를 우리는 그분들한테 배우잖아요. 어, 그러니까 그, 그, 이런, 이런.
어, 예, 뭐, 야, 이거 지금 뭐 유튜브 하다가 이제 삶의 지혜 뭐 할머니, 할아버지 이래 나오게 되는 겁니까? 이게 지금 이제?
아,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단편적인 지식을 저희가 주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노동법적인 어떤 지혜, 왜냐하면 노동법은 사실 이게 책에 써 있거나 법전에 써 있, 써 있는 게 다가 아니잖아요.
예. 어, 어, 예. 그렇죠. 왜냐하면 우리 지금 어디 보면 단체들이 워낙 많잖아요. 거기에서 매뉴얼 이제 요약해서 매뉴얼 나눠준 거, 뭐 리플렛 나눠준 거 보면 근로시간이라는 뭐다, 뭐 어떻게 해야 된다, 그거 봐서 다 될 것 같으면 우리 이거 찍으면 안 되죠, 사실.
그렇죠.
예.